네, 우리 음운의 체계에 이어서 음운의 변동 진도 한번 나가봅시다. 자, 일단 음운 변동이라고 할 때의 음운은 분절 음운을 뜻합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비분절 음운과 분절 음운 기억하세요. 자, 분절 음운은 자음과 모음을 뜻하는 거였죠. 그 다음에 비분절 음운은 소리의 길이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학습의 대상이 되는 것은 분절 음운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분절 음운의 음운의 변동을 일으킬 때는 인접하는 음운의 영향을 받습니다. 자, 인접이라는 건 가까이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바로 옆에 가까이 있는 음운의 영향을 받아서 다른 음운으로 바뀌어서 소리나는 현상입니다. 자, 그때에 인접하는 음운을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면 음운의 환경, 음운 환경이라고 불러요. 무슨 뜻이냐면, 자, 요렇게 국이라는 음절이 있을 때 요 음절 하나만으로는 음운의 변동이 일어나지 않는데 뒤에 미음이 왔을 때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앞에 있는 기역이 이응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발음을 해보면 국물 이렇게 소리가 나죠. 자, 이렇게 인접하는 미음의 영향을 받아서 기역이 이응으로 변화했다. 이게 바로 음운의 변동입니다. 그리고 미음이 기역의 음운 환경이 되겠죠. 자, 이렇게 음운의 변동이 일어날 때 음운의 변동의 종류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교체 같은 경우는 어떤 음운 환경에서 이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현상. 탈락은 <clears throat> 어떤 환경에서 음운이 하나 사라지는 현상, 첨가는 일정한 환경에서 음운이 하나 추가되는 것, 축약은 어떤 환경에서 음운이 다른 하나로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변화가 일어날 때 음운의 개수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음운의 개수는 교체 같은 경우는 음운의 개수가 유지되고 탈락은 하나가 줄어들고 첨가는 하나가 늘어나고 축약은 하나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음운의 변동을 음운의 개수를 중심으로 출제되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는 익숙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음운의 변동의 하위 갈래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 우선 교체부터 한번 진행해 볼게요.
교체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조금 익숙하게 알고 있는 단원인데, 자, 예를 들어 음절의 끝에 있는 자음이, 자, 음절의 끝에 있다. 자, 끝에 있다는 것은 받침을 의미하겠죠. 즉, 받침이 일곱 개의 대표음으로 소리가 나는 현상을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표음으로 소리가 난다는 것은 왼쪽에 있는 이 표를 참고하시면 받침에 실제로 올 수 있는 표기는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지만 실제로 발음이 되는 것이 이렇게 일곱 개가 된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표시하고 있는 바로 요런 실제 표기들이 발음이 될 때는 기역과 디귿과 비읍으로 교체되어 발음된다. 그런데 나머지 음들은 교체되지 않아요. 즉 니은일 때만 니은으로, 리을일 때는 리을로. 즉 울림소리들은 받침에 오면 그대로 발음이 되는 반면 이렇게 안 울림소리들은 받침에 왔을 때 대표음으로 실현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역과 디귿과 비읍을 우리가 공통된 이름으로 부르면 파열음이라고 자음체계표에서 배웠죠. 자음체계표에서 파열음 예사소리로 배웠던 요런 친구들로 소리가 납니다. 예사소리는 한자음으로 평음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조금 다른 말로 평, 평음, 평파열음화라는 용어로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의 예로 나와 있는 단어들을 한번 보면 이렇게 받침에 쌍기역이 와도 그냥 기역으로, 그 다음에 키읔이 와도 그냥 기역으로 소리가 납니다. 자, 박이라는 단어가 기역으로만 소리 난다는 것은 이걸 탈락이라고 하지 않고 교체라고 한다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걸 왜 교체라고 부르냐? 우리가 자음체계표에서 배웠듯이 기역과 쌍기역과 키읔은 동등한 자격의 자음이기 때문에 이들 사이에서의 변화는 교체라고 하지 첨가 또는 탈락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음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비음화 같은 경우는 받침에 기역이나 디귿, 비읍처럼, 즉 파열음이죠. 받침에 파열음이 왔을 때 비음의 영향을 받아서, 여기서 말하는 비읍은 미음과 니은을 얘기합니다. 비음의 영향을 받아서 니은, 미음, 이응의 비음으로 변화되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자음체계표에서 이미 미음과 니은과 이응을 비음이라고 배웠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받침의 기역과 디귿과 비읍이 왔을 때 미음과 니은을 만나면 미음, 니은, 이응으로 실현되는 것을 비음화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왜 받침에 기역과 디귿과 시, 비읍에 파열음만 오냐 하면, 이렇게 시옷이나 지읒 계열의 받침은 어차피 받침에서 디귿으로 실현되기 때문에 기역, 디귿, 비읍 이렇게 세 가지 평파열음이 오고요. 그 다음에 비음에서 미음과 니은을 만나면 이렇게 미음, 니은, 이응으로 변화된다. 그러면 여기에는 왜 이응이 없냐? 자, 이응 같은 경우는 받침 소리를 그대로 받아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응은 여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음화로 가봅시다. 자, 유음화라고 하면 우리가 자음체계표에서 유음이 리을이라는 걸 배웠어요. 그러니까 리을이 아닌 다른 자음이 리을로 변하는데 니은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니은은 앞뒤에 리을이 오면 리을로 변하는 성질이 있어서 예시로 나와 있는 단어들을 보면 유음화가 이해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구개음화로 넘어가 봅시다. 자, 구개음화는요, 어떤 글자의 받침에 디귿이나 티읕이 오면 모음 이나 반모음이, 자, 반모음이는 자음체계표에서 자음체계표 끝나고, 아, 모음, 단모음 체계표 끝나고 나서 이중모음, 야, 여, 요, 유, 예, 예. 에 해당하는 이중 모음은 반모음 이가 숨어 있다고 얘기를 했고, 반모음 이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를 만나면, 형식 형태소의 의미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단독으로 어떤 의미를 갖지 못하는 그런 친구를 만나면 지읒이나 치읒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굳이, 밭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예, 이런 예시도 있어요.
이렇게 단어가 나왔을 때 굿히다 같은 경우는 디귿과 히읗이 티읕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다시 구개음화가 일어나서 굳히다 이렇게 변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운의 변동은 한 단어 안에서 한 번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뒤에서 다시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교체 된소리 되기, 즉 경음이 되는 경우들인데요. 예사소리였던 그, 드, 브, 스, 즈가 예사소리 그드부스즈를 만났을 때 뒤에 오는 그드부스즈가 끄뜨부스즈로 소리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된소리 되기로 배웠던 건 첫 번째 사례만 배웠는데 나머지 세 개를 오늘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도 된소리가 일어나요. 동사나 또는 형용사 중에서 받침이 니은이나 미음인 경우들, 그러니까 신발을 신다, 머리를 감다, 껴안다, 더듬다, 니은, 미음, 니은, 미음이 오면 뒤에 오는 친구들이 된소리로 소리가 납니다. 세 번째 경우는 한자어인데요. 한자어 중에서 리을 받침 뒤에 디귿, 시옷, 지읒이 오는 경우들인데 이 친구들은 디귿, 시옷, 지읒 이렇게 외워야 하나요? 라고 하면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자, 꼭 그럴 필요는 없고 한자어에서 된소리 되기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다 정도로 아시면 되고, 한자어 같은 경우도 오늘 나와 있는 예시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우리 시험 범위에서 한자어와 고유어를 가려야 하는 문제들이 출제되진 않아요. 한자어가 어떤 경우들인지 알려주고 된소리가 일어나는지 요것만 잘 확인하시면 됩니다. 관형사형 어미 리을 뒤에 관형사형이 뭔가요? 이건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드부스즈가 오면 끄뜨부스즈가 된다. 자, 이렇게 할, 갈, 할, 할 것을 갈 때가 할 바를, 이렇게 된 소리가 일어나는구나 라고 아시면 됩니다. 이렇게 관형사형, 용어, 이렇게 지금은 조금 생소한 단어들이 나오는 이유는 문법 같은 경우는 뒤에서 배우는 개념어들이 앞에 나오기도 합니다. 자, 요것들은 나오는 대로 그냥 아, 이걸 이렇게 부르는구나 라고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요 정도로 경음화, 즉 된소리 되기는 네 가지 경우가 있다. 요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영상을 선생님이 한번 끊고 나머지 내용을 다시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